내가 봐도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철옹성이 콘스탄틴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능가하는 성이 없다고 할 정도예요. 아니, 징기스칸은 뭐 했어요? 그거 안 하고. 징기스칸이 예전에, 징기스칸이 아니라 몽골 제국이 예전에 다 이거 사서가 개발이야. 몽골 제국이 콘스탄틴 쪽은 아예 엄두를 못 내요. 쳐들어갈 때 예전에 얘기했죠. 그쪽으로 쳐들어가는 아예 엄두를 못 내요. 동로마 제국 때 또 콘스탄틴 성이 있었어. 근데 그 당시에는 로마야. 로마 제국 안에 성으로 있었던 거야. 무역 도시면서. 뭐 그 당시에 어떻게 되냐? 아예 포기를 해, 몽골. 몽골 군대가 어떻게 되냐? 로마를 먹으러 들어갔어. 나중에 북아프리카까지 군대가 들어갔다 얘네들이 철수했다는 얘기죠. 근데 콘스탄틴 이쪽은 안 넘어가. 그리스 쪽은 안 넘어가. 왜? 이거 콘스탄틴 성 때문에. 이게 원체 철옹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 되냐? 나중에 함락을 시켜야겠다고 해가지고 콘스탄틴 쪽은 아예 안 쳐들어가고 밑으로 쭉 내려간 거야. 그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지금 북아프리카까지 그 싹 내려가는 거야. 그러다 나중에 설명했죠. 그러다가 망해버린 거야, 몽골 제국. 그 당시에 몽골 제국도 콘스탄틴 그 성에 그걸 갖다가 함락이 못하는 거를 이미 판단하고 거기는 아예 어떻게 해요? 나중에 순차적으로 했을 때 제일 나중에 그걸. 나중에 어떻게 했냐? 몽골 제국이 나중에 그걸 했을 때 콘스탄틴을 어떻게 되냐? 옆에를 갖다가 다 해가지고 포위를 해서 고립을 시켜서 암살시켜서 저기 함락을 시키려고 했었어요. 그 시나리오가 있어요. 근데 어떠냐? 그 전에 망해버렸어, 몽골. 근데 콘스탄틴을 갖다 함락하려는 제국들이 많아서, 국가가 많았었는데 다 어떻게 실패한 거야. 나라들이. 근데 오스만 제국 때는 떨어졌죠. 그럼 그 당시에 콘스탄틴 그 공국 애들이 그 로마 애들이냐, 그냥 로마 귀족 애들하고 정확히 따자면 유대인 애들이 돈이 많아. 그럼 어때요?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나중에 저기 이게 사돈을 맺어. 그 예전 로마 때 그 귀족 애들이 있어. 얘네들하고 유대인 애들하고 사돈을 맺어서 피를 섞어. 이게 콘스탄틴 귀족 세력이에요. 귀족 세력, 귀족 세력. 원래 얘네들 로마 귀족 애들이야. 얘들이 다스리고 있었어. 근데 여기가 무역항이야. 그럼 어때? 무역항이기 때문에 장사하고 애들이 무역과 금융을 잘해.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돈을 겁나게 벌어. 이게 어떻게 돼요? 얘네들은 로마가 나중에 군국화가 돼. 그럼 어때? 얘네들은 군대가 많이 필요해. 그럼 어떠냐? 군대를 많이 양성하려면 돈이 필요해. 그럼 돈은 누가 내야 돼? 유대인들이 대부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쇼부가 일어난다. 권력과 돈이, 권력과 부가 어떻게 되냐? 부를 갖고 있는 유대인 세력과 권력을 갖고 있는 군권과 권력을 갖고 있는 로마 귀족 세력 애들이 어떻게 사돈을 맺은 거야. 그래서 신귀족 세력이 탄생한 게 콘스탄틴 귀족이야. 건국 귀족.
유대인들을 죽이는데 이게 내부에서 어떻게 당하면 되는데 이때는 막 이래
요거를 먼저 설명해야 돼. 그 얘네들 기본이 뭐냐? 유대인 애들하고 유대인 애들이야, 대부분. 유대인 금융 애들이야. 콘스탄틴에 있던 애들. 그러면 유대인 애들은 어떠냐? 지배계층이 유대인이야, 항상. 유대인들은 어떻게 냐 싸움을 못해. 얘네들은 창 절대로 안 돼. 안 돼, 안 돼. 얘네들 민족성이 좀. 그러면 성을 지켜야 할 거 아니야. 성을 누가 지켜? 누구야? 돈 주고 용병 쓰는 거야.
그래, 그런 나오는 유대인에 비하면 완전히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국가에 돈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되냐? 성을 계속 1단성, 2단성, 3단성 축조 작업을 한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철옹성이 된 거야. 다 돈으로 쌓은 거야. 유대인들 돈으로 어떻게 해요? 철옹성을 만들어놔. 요거부터 먼저 설명해야 돼.